짜잔, 여러분 분해를 완료했고요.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상판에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 어떤 미니카를 리뷰해보도록 해볼 거냐면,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오늘 만나게 될 제품은 다소 여러분들이 생소하실 수도 있는 샤오미에서 나오게 된 SU7이라고 하는 전기차 모형의 다이캐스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샤오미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중국의 전기자기기 회사에 대해서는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 들어서 공격적으로 좀 약간 한국에 진출한 것도 있고, IFC몰에다가 이제 샤오미 오프라인 스토어를 만들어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던 바로 그 회사입니다. 그 회사에서 만들게 된 첫 번째 순수 전기차 SU7에 대해서 한번 모형으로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차량의 SU7이라고 하는 이 글자에 대해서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SU7은 스피드 울트라의 약자로 속도하고 고성능을 지향한 그런 모델명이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색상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독특하게 약간 에메랄드 색상에다가 오렌지 색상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파격적인 색깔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을 준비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SU7 같은 경우에 이제 전장이 이제 4997mm, 그리고 전폭이 1963, 그리고 전고가 1455mm 정도 되는 대형 세단급 전기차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포츠카 감각의 이런 스타일과 더불어서 스마트 전기차로서 다양한 기술들이 탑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예컨대 이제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라든지 그리고 스마트폰 생태계 연동 등이 이제 이 차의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아직 한국에 진출될 거라는 그런 확실한 네트워크나 아니면은 이런 정보 같은 것들이 아직 제한적이고, 아직 그 브레이크라든지 서스펜션이나 이런 불편 사례라든지 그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호불호가 많이 나뉘는 그런 차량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샤오미에서 만들어낸 첫 번째 전기차라는 그 의의 자체가 굉장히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 이제 발표하기로는 이제 800km까지 주행 가능한 아주 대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그런 전기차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델 하나하나를 한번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SU7의 모습이고요. 패키지 디자인 되어 있는 거 보면은 꽤나 고급스럽게 은색깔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4세 이상의 모형 제품입니다. 완구 제품이 아니라 모형 제품으로 나오게 된 제품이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1대 64 스케일의 모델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열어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아래 판 부분에 샤오미 SU7 맥스, 그리고 RPM, 그리고 몇 와트, 495kW, 그 다음에 838N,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Designed by 샤오미 해가지고 이런 차량의 기본적인 스펙을 잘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아크릴 케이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 보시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맥라렌 P1을 좀 연상케 하는 그런 헤드램프에다가 뒤 부분은 또 보시게 되면 약간 좀 타이칸을 연상케 하는, 전체적으로 포르쉐 타이칸을 좀 많이 닮은 그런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클리어 파츠로 이제 헤드램프 표현을 해준 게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뒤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도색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바퀴 휠 표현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표현도 적절하게 되어 있고, 안쪽에 실내 디테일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중국의 다이캐스트 회사에서 모형 제품 만들 때 보통은 이 풀백 기능을 안 넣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풀백 기능을 넣어 놓더라고요. 이게 모형으로 만들어도 이제 어린아이들이 갖고 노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풀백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안쪽에 실내 디테일도 이제 한번 분해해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분해를 완료했고요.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상판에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양쪽에 십자 드라이버로 해서 고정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외부 접합으로 클리어 파츠로 헤드램프를 표현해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독특한 게 뭐냐면 이 앞에 부분, 이 범퍼, 푸시 범퍼 부분이 있잖아요. 이 범퍼 부분이 이렇게 따로 분리식으로 해서 조립을 하는 형태로 굉장히 독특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더 금형에 굉장히 탄탄하게 금형을 잘 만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은 실내 디테일도 이렇게 살펴보시게 되면 안쪽에 문이라든지 그리고 핸들, 그리고 요 안쪽에 이런 작은 디테일들까지 표현은 해놨으나 도색은 되어 있지 않은 약간 조금 아쉬운 그런 형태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독특하다고 생각한 게 이 부분인데, 바로 1대64 스케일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풀백 기어가 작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풀백 기능을 여기 1:64 스케일의 모형 제품에도 이렇게 넣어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황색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펄이라든지 이런 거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예쁘게 잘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전체적인 SU7의 이런 외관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약간 좀 보면 보면 볼수록 약간 테슬라 모델 Y도 좀 닮은 것 같고 여러 가지 차량의 형태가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샤오미가 최초로 만든 자동차인 만큼 이 기본적인 기능이라든지 테크놀로지적인 중심적인 이런 사고가 차량 외관 디자인에도 잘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약간 공기 저항이라든지 그런 것들, 그리고 약간 좀 세련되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테슬라를 좀 많이 모방하려고 했다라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포르쉐 타이칸을 좀 모델로 많이 참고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적당히 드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포지셔닝을 할 때 이제 그 인증 및 서비스망이 좀 부족한 시점이라 이제 한국에서의 진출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조금 아직은 두고 봐야 될 문제이지만, 중국 기존 발표에서는 샤오미의 전 스마트 기기 노하우가 접합되고 그래서 전기차 결합된 가성비 좋은 트렌드를 이끄는 스포츠 세단으로 이제 명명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브랜드 포지셔닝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해가지고 이제 이 차량을 봐주시면은 이 차량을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라는 거에 대한 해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 샤오미 SU7이라고 하는 이 차량이 이제 쇼룸이라든지 그런 데 전시되는 것들, 그리고 전시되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그런 장점들을 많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슬슬 궁금해하시는 게 과연 이 샤오미의 SU7이라고 하는 이 차가 한국에 출시가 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 예상에는 아마 이게 한 대 정도는 국내에 이미 들어와 있지 않을까. 연구소나 이런 쪽에서 이 차량을 갖고 기술이라든지, 그러니까 특히나 이 샤오미가 이 전자기기에서 이 스마트 기기하고의 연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난 회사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호환성이라든지 그런 R&D 측면에서의 이제 수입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이게 국내에 이제 정식으로 출시하기 위해서는 많은 이제 그 전기 차량 기준이라든지 이런 안전 기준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아마 그리고 이게 차가 또 고급 그 브랜드라고 브랜딩 포지션 자체가 약간 포르쉐 타이칸처럼 고급 세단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다 보니까 한국에서 섣불리 고급 세단 모델들을 이렇게 막 출시하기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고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앞으로 이제 어떤 이제 중국 회사들의 어떤 행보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이제 샤오펑 코리아라든지 이제 지커 코리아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시동을 걸어가지고 여러 전기차 모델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여러 경쟁 업체들 전기차 시장에서의 이 다각화라는 변화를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고, 그에 따라서 언젠가는 이 샤오미의 SU7이라는 전기차도 국내 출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이제 컬러풀하고 약간 좀 고급화를 좀 내세우는 이런 중국의 샤오미 전기차 브랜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이렇게 가지고 미니카TV하고 함께 샤오미에서 출시하게 된 최초의 전기차인 SU7 모형을 같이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차량에 대한 얘기를 주구장창 하긴 했었으나 모형적인 측면에서의 SU7만 봐서는 샤오미가 직접 이렇게 R&D 해서 상품을 만든 걸로 보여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 제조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따로 없고, 샤오미에서 자체적으로 이 프로모션용 상품으로 해서 직접 자체 제작해서 만들어낸 제품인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 흔한 생산지조차도 안 나와 있어서, 그리고 샤오미 로고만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서 샤오미의 정식 제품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만큼 샤오미라는 회사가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모형 다이캐스트 시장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구나, 상품 라인업을 구상할 정도로 이런 식으로 기술력도 충분히 갖고 있구나라는 부분도 같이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